자, 일단은 얘들아, 저놈의 전개식이 영이 아닌 상수항을 포함하도록 하시오라는 얘기죠. 그죠? 우리가 그동안 배우기를 동그라미랑 세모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으면 동그라미 세모를 적절하게 n번 곱해서, 그죠? 총 n번을 곱해서 뭐 특정한 놈의 뭐 일 차항, 이 차항, 삼 차항 그런 놈들의 개수를 찾아왔단 말이야. 그죠? 그러면 난 동그라미 몇 번에 세모 몇 번을 곱했을 때 상수가 지금 나와야 되죠. 맞아? 그럼 대충 눈으로 봐도 얘는 지금 이 차항이고 여기 분모에 지금 삼 차항이에요. 그쵸? 그럼 어떻게 곱하면은 얘가 나오겠니? 이거 세 개에 이거 두 번이면 되지 않겠어요? 맞습니까? 이걸 굳이 뭐 선생님 이거 어떻게 계산해요? 라고 묻는다면 이렇게 나는 설명할 거예요. 이와 삼의, 이와 삼의 최소 공배수는 육입니다. 그죠? 어, 그래서 분자도 육 승, 분모도 육 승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얘가 삼 승이고 얘가 이 승이면 된다라는 거예요. 맞죠? 왜? 우리는 n값을 최소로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정한 겁니다. 이해됩니까? 음. 좋아요. 그럼 여기까지 했으면 난 n을 구한 겁니다. n은 지금 오라는 얘기예요. 이해됐죠? 자, 그러면 난 이거 뭐 하면 돼요? 이 앞에다 뭘 적으면 됩니까? 다섯 개의 주머니 중에서 두 개, 세모 두 개를 고르면 될 거잖아요. 요렇게 식을 적어주면 되겠죠? 어, 요거 계산하면 정답이 나온다, 상수항이 등장한다 라는 거예요. 계산을 그래 해보자. 심심하니까. 그래, 삼 엑스 제곱에 여기에는 이 엑스 제곱, 아니 삼 승 분의 일 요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 맞죠? 지연이 보고 있어요. 여기가 아까보다 훨씬 어려운 파트야. 집중해야 돼요. 요거 계산하면 되겠죠? 근데 내가 계산할 때 야, x는 어차피 다 지워질 거 우리가 알고 있잖아. x는 그냥 무시하고 그냥 계산할게요. 알겠죠? 그럼 계산하면 오씨가 십이죠? 십 곱하기, 이거 색깔이 왜 이러지? 상했나? 분필도 상하냐? 자, 십 곱하기 삼의 삼 승이면 이십칠이죠? 요놈은 이거 제곱하면 사분의 일 맞냐? 이렇게 되죠? 그러면 이거 약분하면 요거 오 되고요. 그러면 이분의, 여기 이니까 이분의 이, 오, 십, 백삼십오? 여기 이렇게 답을 지저분, 맞아요. 어, 이거 맞거든. 답을 왜 이렇게 다 지저분하게 만들어놨냐? 이게 정답이에요. 이분의 백삼십오. 됐습니까? 넘어갑시다.